안녕하세요. 현주예요. 서귀포에는 천지연폭포, 정방폭포, 천제연폭포 이렇게 제주도를 대표하는 삼 대 폭포가 있는데요. 그중 한 곳인 정방폭포 소개해드릴게요. 매표소에서 가파른 계단을 내려가면 표받는 곳이 나타나요. 이곳 포토존에서 바라보는 정방폭포 뷰가 정말 감동적이니까 놓치지 마세요. 제주도 바닷가에는 해녀님들이 싱싱한 해산물을 즉석에서 손질해서 파는 자판이 많이 있는데요. 이곳 정방폭포 바닷가에도 있네요. 미지의 세계로 가는 듯한 신비로운 느낌의 산책길을 걷다 보면 어느새 정방폭포가 나타나요. 정방폭포는 동양에서 유일하게 폭포수가 바다로 직접 떨어지는 해안폭포인데요. 국가명승지 제사십삼 호로 지정될 만큼 경관이 뛰어난 폭포로 규모는 정말 커서 높이 이십삼 미터, 너비 팔 미터, 깊이 오 미터로 해안절벽에서 떨어지는 폭포수가 한 폭의 거대 산수화를 보는 것처럼 너무너무 아름다워요. 저 바위가 바로 인생샷 포토존이에요. 바닥을 보니까 하트 모양의 돌도 보이네요. 정말 신기하죠? 멀리 섭섬과 문섬이 아련하게 보이고 바닷물이 정말 맑은데요. 이 폭포수는 한라산에서 출발해서 서귀포 시내를 지나 태평양으로 흘러가요.
우렁찬 폭포수 소리를 들으며 멍하니 바위에 앉아있기만 해도 힐링이 되는 것 같네요. 폭포수를 바라보면 마음이 깨끗하고 편해지는 것 같아요. 저와 함께 폭포를 바라보며 힐링하는 시간 가져보실래요? 정방폭포 정말 아름다운 힐링 장소죠? 그럼 다음에 또 가볼 만한 제주의 멋진 장소 소개해드릴게요. 안녕.